청양고추 넣고 멸치 볶으려고요. 마늘 넣고 청양고추 넣고 요렇게 해서 렌즈에다가 비린내 제거 삼십 초만 돌리겠습니다. 한 삼십 초 돌렸어요. 얘는 너무 쫑쫑 안 썰고 좀 큼직하게 썰게요. 청고추하고 빨간 고추하고 여기 칼은 여기 가를 때 뭐를 잘못했나, 여기가 칼을 바꿔야 되겠어요. 들기는 잘 든데 화면상으로 보면 되게 지저분해. 바꿔야 되겠어요. 이게 후라이팬이 달궈졌는지 안 달궈졌는지 잘 모르잖아요. 있으면 후라이팬이 달궈진 거예요. 마늘은 일단 볶고 멸치를 부스럭지는 버려야 돼요. 해놓으면 지지분해요.
간장 조금만 넣고요. 까나리도 한 스푼만 넣을게요. 물엿 두 스푼, 물도 조금 넣을게요. 두 수저. 설탕. 생강가루 있으면 조금만 넣고요. 이렇게 막 끓면 불을 줄이셔야 돼요. 줄인 다음에 멸치를 넣어야 돼요. 이렇게 팔팔팔 끓은 다음에 멸치를 넣으면 멸치가 되게 딱딱하거든요. 엿 때문에. 불을 줄여서 요럴 때 넣으시면 돼요. 후춧가루 조금 넣고. 수분이 아예 없으면 애들이 딱딱해요. 멸치가 말라갖고 바로 다음날 되면 딱딱하거든요. 살, 살짝 수분이 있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마무리에 들기름.
다 됐습니다. 맛있는 멸치볶음이 됐어요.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칼칼하고 맛있어요. 얼큰하고 얼큰하고 물엿 들어가서 달콤하고 맛있네요. 감사합니다.